네, 모두 어서오세요. 이번 영상 리플을 볼 건데요. 최근 비트코인의 약세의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그 이유와 앞으로 다가오는 일정에 대해서, 그리고 최근에 나온 소식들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좀 급해서 이렇게 빠르게 답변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이렇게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간에 상관없고요. 늦은 시간에 보내주시면 다음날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때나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답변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지금 비트코인의 약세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계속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최근에 나온 소식들을 같이 한번 볼게요. 먼저 리플이 미국 10대 핀테크 기업 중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거 굉장한 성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리플의 미래 가치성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힌먼 연설자료의 공개 일정이 앞으로 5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약식 판결에 대한 일정 역시 코앞까지 다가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rypto 인플루언서의 리플 분석 차트를 보시게 되면 먼저 짧게 상승이 나왔을 땐 36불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고요. long-term으로 대칭 이론상으로 봤을 때 292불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292불이면 하나로 38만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550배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short-term 기준으로 봐도 67배가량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에 100만원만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 6,200이 되는 거고요. 1000만원만 투자하면 뭐예요? 6억 2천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리플의 대폭발이 나올 수 있는 일정에 대한 분석 트윗인데요. 시나리오 1과 시나리오 2가 있습니다. 시나리오 1 같은 경우에는 이때랑 비교를 한 거고요. 시나리오 2 같은 경우에는 이때랑 비교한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게 되면 약세로 움직임이 나왔다가 강세로 전환되는 시기, 약세로 움직임이 나왔다가 강세로 전환이 되는 시기, 이 사이의 시기를 보고 이번에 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대폭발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이나 내년 중순쯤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해당 기간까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모아갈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모아가시면 되고요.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봤을 때 어때요? 우리가 단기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리플은 리플대로 모아가시면 되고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나도 한번 단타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나 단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매수가와 매도가, 손절가와 동시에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되는 이유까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시고 나서 목표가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초보자분들도 따라하시기가 굉장히 쉽겠죠. 자, 보시게 되면 이날 추천드리고 나서 정확하게 바로 다음날 급등이 이어진 모습이죠. 제가 1,000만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크게 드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 이틀 만에 한 210만원가량의 수익금이 나오셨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이번에 소액으로 들어오셨다라고 해도 몇십만원가량의 수익이 다 나오셨을 겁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저로 인해서 충분한 수익과 계좌 복구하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과 정보를 제공해드림으로써 구독, 좋아요 받고 채널 성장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상부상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리플은 아직까지도 반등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방향성에 대해선 하방의 그림보다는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전 고점 부근에 물량이 어느 정도 쌓여 있기 때문에 이 보이시는 회색선 2년 장기 이평선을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말씀드렸던 다음 매물이 존재하고 있는 1달러 부근까지 추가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남아있는 현금으로 보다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셔라. 물론 리플을 모아가시거나 단타 종목들을 공략하실 때 애매한 타점에서 무작정 들어가신다라고 하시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큰 손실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전략적으로 진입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까지 싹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물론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시면 비중과 평단가를 포함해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개개인의 포트에 맞춰서 어디까지 얼마나 가져가야 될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도움을 받아가 보시기 바라고요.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수 있게끔 신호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이 오히려 단기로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지금 1,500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데 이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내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 방에 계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